일단 최타이거님 운동 좋아하세요?
네. 예, 운동 좋아합니다.
뭐 평소에 뭐 하시는 운동 있으세요?
아, 지금은 자전거 좀 타고 있고요.
숨쉬기 빼고. 맞아 맞아. 아, 자전거 타시지?
예, 그리고 맨손 운동 좀 하시고 턱걸이, 뭐 팔굽혀펴기, 예전에 이제 복싱을 좀 하다가 지금은 좀 안 하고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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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도구를 이용한 것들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? 운동.
도구 운동은 이제 집에 턱걸이 할 수 있게 철봉 벽에 박혀져 있고, 그리고 푸시업 바도 있고요.
네. 어. 우리 여기 앞에도 제품 있죠? 이렇게. 뭐 이런 건가요?
예, 이런 거 있죠, 이런 거.
이런 제품인가? 이렇게 드시고. 저번 주에 나 혼자 산다에 그 남궁민 씨가 하던 거 그 고무밴드
네네. 아, 이거.
이름은 알고 계셨어요, 그거?
그 밴드, 탄력 밴드?
네.
그렇게 말하지 않나요? 예.
탄력밴드.
탄력 밴드라고.
저 홍 대표님 저기 보통 그 탄력밴드라고 많이 검색을 하던가요?
보통 튜빙밴드.
아, 이름을 알고 검색을.
네, 아시는 분들은 튜빙밴드.
저는 이거 넓은 거 그게 있거든요. 넓은 밴드 있잖아요.
그건 라텍스 밴드, 세라 밴드.
아.
아, 세라밴드 맞아요.
아, 저는 명칭을 다 몰라가지고.
이거 쓰다가 찢어져가지고 지금 안 써요.
<laughs> 튜빙밴드로 써보신 거는 그죠?
안 써봤습니다. 예.
야, 이거는 처음 보시죠?
예, 예. 컴퓨터로 봤는데 실제로는 처음 보네요.
네. 어떨 것 같아요? 운동하면은?
손잡이가 일단 있어가지고.
네. 그 나 혼자 산다에는 손잡이 없는 것 같던데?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할 정도면. 네, 이거 좀 모양이 좀 다르죠?
네, 이거는
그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손에 쥔 거 말고 새 거로 포장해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리뷰 쪽 찍어주시고 집에서 또 따로.
네. 이런 거라면 뭐 좋죠.
네. 저도 보니까 좀 가볍게 운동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맨몸 운동 할 때. 운동 방법은 우리 그 유튜브 채널 있죠?
네, 저희 채널에 다 있어요.
거기 올려져 있죠. 그 운동하는 방법 전부 다 나온 건가요?
네, 전부 다 나와 있어요.
재생 목록으로 돼 있죠. 전부 다 부위별로.
네, 재생 목록 다 나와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저 최타이거님 이렇게 또 저희 와일드브로스 방문해 주셔서 얘기 나누고 밥도 식사도 같이 하고, 예, 이제 돌아가십니다. 튜빙밴드 가져가셔가지고 리뷰 잘 찍어주시고요.
예, 제가 써보고 영상 올리겠습니다.
네, 또 우리 또 네, 네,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
끝.
와일드브로스 유튜브 채널이 7월부터는 영상을 체계적이고 주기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. 영상 업로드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오후 7시 정도에 올라올 예정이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람은 필수입니다. 참 많이 사랑받던 예능이 있었죠. 예, 모두들 아시는 무한도전이라는 예능입니다. 지금은 안타깝게도 종영을 하였지만 처음에는 무모한 도전이라는 이름으로 도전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. 운동이나 다이어트도 결국 똑같은 다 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.